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최근에 캠핑용품을 사기 위해 방문했던 미국의 다양한 매장들의 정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가성비 좋은 캠핑용품을 사기 위해 정말 많은 곳을 방문했고 또 온라인으로도 제품들을 구매했었는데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미국에서 캠핑용품을 살 계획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10인용은 184불? 콜맨 침낭도 세일이고. 이거 54, 50.
싸다.
그러게 바퀴가 달려있어서 좀 편하긴 하겠다. 이거는?
이건 더 작네. 39불. 여기 써져 있네.
어디 어디?
4리터.
아, 얼음이랑 물 넣기 편하면은
이것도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손잡이로.
120시간. 집에 있는데. 이거 벌레 없애는 거 세일이다. Gourmet 뭐 blend래. Maple, hickory, cherry. 약간 이런 향이 좋은, smoke 향 좋은 그런 거 아닐까? 아, 가스.
전기가 아니고 가스.
얼만데? 129불. 좋긴 좋네. 근데 이거 너무 커. 229불.
601팩이잖아.
14.99? 싸긴 싸다. 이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거는 뭐 거는 거 없나?
거는 거 있네.
텐트 위에 걸 수 있으면 좋긴 좋거든, 이렇게. 확실히 여름이라 이런 water 이런 게 많이 나왔다. Queen 사이즈가 있지 않을까? 사이즈가 뭘까?
55인치? 퀸이 60이었던 거.
그럼 Almost, 근데 full만 하려나? 이건 2인용 해먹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Shelter도 있고요. 바로 이거 원터치 뭐 그런 거 비슷한 거다.
Off. 3시간 안에 사면. 3시간 안에 사면 10% off. 두 개나 있어. 예티 아이스박스도 한번 열어보고. 근데 너무 비싸. 예티는 너무 비싸.
색깔은 예쁘다.
어? 29불이야? 안 비싸네? 신기하다. 개박스. Good. 진짜 티? 아니면 모자도 예쁘네. 모자 예뻐요. 진짜 크다. Sea to Summit 이거 사람들이 많이 쓰더라고. 한국 사람들. 가볍네. 이거 너무 무거워.
Sea to Summit이구나.
이 정도의 무게다. 그건 우리 집에 있다? 이게 엄청 크네. 샌드위치. 갬성? 뭐야? Better
캐노피에 하는 side wall인가 봐.
버너류도 되게 많아요. 버너, 그러니까 조그만 스토브?
뭐야, 이거 90불이야. 아마존에서 이런 거 한 뭐 20불짜리도 많이 있거든요. 뭔가 다른가? 이 조그만 것도 70불이에요. 여기도 Etsy 섹션이 있네. 근데 확실히 거기가 더 많다. 텐트도 이렇게 있고, 이거는 그냥 아예 텐트 없이 이것만 침낭과 약간 간이 텐트 같은 게 결합된 건가 봐요. 뭔가 약간 양념 소스통 이런 거 괜찮겠다. 이거 얼마지? 남편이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gasps> 770불? 이 밑에 있는 것도 640불? 이거는 699불. 약간 흔들 의자 같아요, 밑에가. 이게 이런 relaxing chair인 것 같은데요. 약간 모기장 같은 건가 보다. 물 담는 거. 손바닥만한데 이게 피면은 이런 버킷이 되나 봐요. 태양열로 충전해서 쓰는 건가 보다. Like clearance. 그래, 산에 긴 바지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지금 섹션도 엄청 침낭만. 그릴, 캐노피. 남편 이거 봐. 그릴 19불이야. <laughs> 싸긴 싸다.
이것도 판다. 이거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97센트야. 신기하다, 이거 닭다리 하는 거.
97센트야, 이거. 대박이야.
확실히 캠핑 용품이 많아, 여기에. 왜건도 있고, 여기 이렇게 캠핑 의자도 있고요. 엄청 무거워, 근데. 인터넷은 더 쌌던 것 같은데. 스탠리? 19불? 콜맨 아이스박스는 얼마일까? 29불이네? 이글루보다 얘가 더 싸잖아. 근데 약간 그렇게 덜컹거리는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신기하다. 이런 게 있어. 그리고 모래가 잘 빠지는 거야, 카트. 의자도 이렇게 걸고. 애기 있는 집에선 이거 필요하겠다. 진짜 싸다, 이거. 100원 44불. 침낭이 엄청 많습니다. 이게 침대를 펴서도 많이 자더라고요, 미국에서. 내가 사고 싶은 저런 거. 이건 388인데 하나 사면 안 될까? 이런 캠핑카? 이런 거 아마존에서 15불이었어요. 뭐 똑같진 않지만. 아, 이거 오래 타는 그런 fire log네. 17불. 소세지 같은 거 불에 꼽아서 먹는 치킨 테리야키, 라자냐, chicken fried rice, beef stew. 이거 아이스크림 샌드위치도 있어. Scrambled egg. 와, 진짜 뭐 많다. 캠핑 의자들도 이렇게 뭔가 매달아 놓고 애들이랑 노는 건가 보다. 오, 이거는 방충망 같은 게 있어서 모스키토 해먼. 텐트 빵꾸 나면 하는 거. 이거 뭐 방수 이런 스프레이인가 봐. 70불? 조금 메모리 폼 느낌이 나네요. 근데 여기도 둘이 눕기는 못하는 거잖아.
52면 한 full size.
더블 사이즈. Full double.
Double size.
Back here.
이게 좋다. 이게 세트인가 봐. One of three. 이렇게 세트인가 보다. 그러니까 똑같은 건데 알버슨보다 더 싸네. 근데 얼마 차이는 안 나네. 여기다가 불을 붙이면 이제 오래 불이 가는 거지? 여기 뭔가 그릴 이런 게 많아.
립을 이렇게 껴가지고
어.
굽는 거네.
어.
그러니까 알루미늄 포일 깔면은 좀 그러니까 이거를 이 위에 깔고 직화로 하는 것 같은데?
아, 저런 양념 있는 건 타니까.
이거 괜찮은데? 케밥.
남편이 원하는 그런 거 비슷하네.
고기 이제 끼워가지고.
이거 그거다. 비어 치킨 같은 거 만드는 그런 비슷한 거 같아. 이건 뭐지? 버켓. 이거 컵라면, 라면 끓여 먹으면 딱 될 사이즈인데. 캠핑할 때나. 그치. 근데 남편은 있으니까. 없으면 이런 거 괜찮네. 싸고. 이거 좋아. 이렇게 stackable 되고 바퀴가 있어가지고 캠핑 다닐 때 이거 끌고 다니면 좋겠네.
그러니까
물론 비싸긴 하지만 공고함이 있긴 하지만 되게 좋은 것 같아.
섹션이 있어 보면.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3단으로 돼서
덮고 진짜 너무 놀랐어. 근데 뭔지 몰라. 너무 많이 시켜서 하나씩 다 열어봐야 돼. 침 나왔어. 이 많은 것을 다 오늘 리턴해야 합니다.